네, 안녕하세요. 오래 기다려주신 구독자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은 가이드 영상 그 두 번째 시간으로 방어구 관련 룬입니다. 방어구는 무기와 악세 등 다른 룬에 비해 우선순위는 낮을 수 있지만 궁수에게는 유리한 공증 옵션을 많이 챙길 수 있어 옵션만 잘 받-, 준비된다면 실제 스펙을 크게 올릴 수 있는데요. 어, 다만 다른 룬들에 비해서 종류가 다양하고 함정이라고 불리는 옵션들이 곳곳에 있어서 운이 좋지 못하다면 세팅을 끝내는데 오래 걸릴 수 있습니다. 이번에도 제 개인적인 의견이므로 참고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아이템 세팅을 참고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가장 먼저 설명드릴 룬은 바위거인 룬입니다. 어, 이 룬은 이제 강타 적중 시 공격력이 삼 퍼센트씩 삼 회, 어, 삼 회 중첩 시 오 초 동안 이십 퍼센트 공격력 증가 옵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강타 판정은 강타 스킬에만 적용되는 게 아니라 일정 데미지 이상을 한 번에 주었을 경우에 발동하기 때문에 발동률은 그리 나쁘다고 할 수 없습니다. 음, 여기에 이제 공증 역시 이제 높은 편에 속해 있기 때문에 적극 추천드릴 수 있는 룬입니다. 어, 그 다음에 소개시켜드릴 룬은 마나 경류입니다. 어, 스킬 사용 시 오 초 동안 삼 점 오 퍼센트 공격력 증가, 그리고 사중첩으로 최대 십사 퍼센트입니다. 어, 마나 경류 역시 이제 바위거인과 마찬가지로 내부 쿨타임이 없고 발동 조건도 까다롭지 않기 때문에 뭐 사실상 이제 상시 적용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어, 이제 다만 이제 그 마나 경류의 경우 합성으로는 얻을 수 없고 이제 미스틱 상자나 이제 던전, 어비스 확정 상자에서 구할 수 있기 때문에 입수 난이도는 상대적으로 높은 편입니다. 뭐 이 두, 이 두 룬의 경우에는 정말 어느 직업에도 어울리고 끝까지 가져가야 할 룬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가지고 있지 않지만 전용 룬인 고요의 바람이 있습니다. 어, 삼 미터 범위에 적이 없을 경우 공증이 아닌 피증 십삼 퍼센트로 어, 방어구에는 몇 없는 피해 증가 옵션입니다. 피해 증가가 귀해진 시점에서 구하기만 한다면 무조건 채용해야 하는 룬입니다. 그러나 고요의 바람 역시 합성으로는 나오지 않는 룬으로 어, 특별한 이유가 없는 이상 저도 이번 어비스 상자로 받을 예정입니다. 이외에도 이제 클래스 레벨을 육십오까지 올리면 십 퍼센트 공증을 가진 깨달음과 어, 체력 칠십오 퍼센트 이상 시 십일 퍼센트 공증 옵션인 안정, 그리고 전투 시작 시 삼십 초 동안 공증 이십 퍼센트 초기와 어, 카운터 공격 시 사 초간 이십사 퍼센트 공증 비열한 일격도 궁수와 시너지가 나는 룬입니다. 공격력과 피해 증가 옵션은 아니지만 예, 하나 정도는 채용해보는 것은 어떨까 하는 룬도 추천드리겠습니다. 어, 바로 폭풍인데요. 어, 무방비 공격 시 평타와 스킬 가속 사십 퍼센트 옵션으로 이제 발동 시에 모든 스킬 동작이 빨라지며 정신없이 뭐 딜을 우겨넣는 경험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
또 그리고 무기편에서 설명드렸었던 이제 영혼 수확자를 얻으셨다면은 뭐 기용해 볼 만한 검은 불길과 격통, 그리고 불씨와 횃불, 어, 파열과 흡혈도 음, 조금 특별한 세팅을 원한다면 좋은 선택이 될 겁니다. 제가 추천드리는 룬은 이 정도입니다. 뭐 생각보다 방어구 같은 경우에는 추천을 해드릴 만한 룬이 많지 않았었는데요. 다만 이제 그 많은 함정 룬들이 있기 때문에 당장 전투력을 올리기 위해 쓸모없는 이제 전설 룬을 사용하기보다는 천천히 에픽에서 공증을 챙겨보신 뒤에 어, 하나씩 바꿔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